그래서 하는 수 없이 이번 주에는 사실 시간을 들여서 5개 이제 글을 적어서 우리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을 이제 전체를 이제 알리는 킵바이블 성경 지킴이 사이트하고 또 우리 사랑침례교회 사이트에 올렸습니다. 이 5개 글들을 직접 눈으로 보기 원하시는 그런 분들은 오늘 이렇게 올라가는 이 동영상 밑에 가서 보시면 더보기 이렇게 나와갖고 거기에 그 동영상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 설명에 들어가시면 이 5개 글에 대한 링크가 있으니까 그냥 유튜브를 보시다 그 링크를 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면 여러 가지 글들이 나와 있는 것을 여러분이 이제 확인할 수 있고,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글로 자세하게 이제 표현된 것을 여러분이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나 또 30년 동안 저와 함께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을 이제 번역도 하고 교정도 하고 또 보존도 하고 보급을 위해서 수고한 목사님들이 이번 표준역 이 번역에 대해서 우려하는 것이 하나가 있어요. 어떤 것을 우려하냐? 영어 킹제임스 성경 번역본을 출간하면서 보통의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논리로 번역을 하면 자칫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킹제임스 성경 자체가 우스갯거리가 되거나 조롱거리가 된다는 거, 이게 사실 저나 저와 함께 이 일들 했던 여러 목사님들의 우려입니다. 다시 말해 성경을 번역할 때는 우리나라 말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정도의 국어 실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읽었을 때 납득할 만한 그런 수준의 번역이어야지, 정말 전혀 납득이 안 되는 그런 번역을 하고 이게 영어를 그대로 번역한 거고 나머지는 그렇지 않은 거다, 이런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나라 말로 된 원문을 우리나라 말로 번역한다는 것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일종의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말과 글을 이렇게 하고 읽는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납득이 되는 그와 같은 글을 쓰고 말을 해야만, 그래야 그 번역이 가치가 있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이제 끼칠 수 있는 거죠. 근데 도무지 말이 안 되게 번역하고 그렇게 번역한 것만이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글자 그대로 번역한 것이니 다른 번역본들은 다 틀리고 자기들 것만 옳다고 주장하면 이것은 사실 대다수 Bible believer들, 성경 신자들을 조롱하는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한 역자들은 그 서문에서 번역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번역에 관련된 이 정의는 영문학을 공부하는, 영어 성경이 아니라 영문학을 공부하는, 그러면서 번역을 공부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어느 면에서 표준이 되는 이야기예요. 성경을 몰라도 이건 알아요. 번역하는 사람도 이건 알아요. 거기 가서 보면 어떤 내용이 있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번역이란 창문을 열어 빛이 들어오게 하는 작업이다. 여러분, 이렇게 커튼이 이렇게 가려져 있으면 빛이 안 들어오잖아요. 원어가 아무리 주어져 있어도 이거를 열어내서, 그래서 커튼을 활짝 젖히고 빛이 들어오게 해야 그 원어에 있는 말을 이렇게 알아듣고 그리고 구원도 받을 수 있고 성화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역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서 번역은 껍질을 까서 우리가 열매를 먹도록 해주며 휘장을 젖혀서 우리가 지성소를 들여다보게 해줍니다. 번역은 야곱이 우물 어귀에서 돌을 굴려내고 물을 길어 그곳으로 라반의 양떼들에게 물을 주었던 것처럼 우물의 뚜껑을 열어 우리가 물로 나가게 해주는 그런 작업이다. 물이 아무리 많으면 뭐해, 이 뚜껑을 열어서 물을 먹을 수 있도록 해줘야, 그렇죠? 그래야 정말 제대로 된 일이잖아요. 참으로 보통 사람들이야말로 성경이 번역되지 않는다면 배우지 못한 사람들은 두레박이나 물기를 그릇이 없이 야곱의 그 깊은 우물 옆에 서 있는 아이들과 같이 될 것이고, 이사야서에 언급된 사람, 즉 봉인된 책을 넘겨받아 읽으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 원하건대 이것을 읽으라 하고 이 책을 넘겨주니까 그 사람이 그것이 봉인되었으므로 내가 읽을 수 없노라 할 것이, 이게 이사야서 29장 11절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도무지 이해가 될 수 없는 그런 말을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럼 이걸 읽으라 그러면 이게 봉인이 됐기 때문에 읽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킹제임스 성경 번역 역자들이 가장 중점을 뒀던 것이 뭐냐, 성경을 번역을 한다 이거예요. 뭐 원어에서 번역하든 영어에서 번역하든 이렇게 번역하면 그러면 수용하는 언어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수용 언어가 이제 한국말이잖아요. 그러면 이 한국말로 기록된 성경을 한국 사람들이 읽을 때 중학교, 고등학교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걸 읽으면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번역이 돼야, 그래야 이 성경이 가치를 발하고, 성경뿐만 아니라 모든 책이 마찬가지잖아요. 그 책이 가치를 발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 읽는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수용 언어의 글에 생명을 불어넣고 그것을 남에게 전달하는 것이, 그게 번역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데 번역을 통해서 글의 생명력을 불어넣으려면 문맥에 따라 단어들의 뜻을 잘 고려해서 합당하고 적절하게 우리나라 문법에 맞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 규정에 맞게 그렇게 이제 번역을 해야 되는 거죠. 오늘은 표준 킹제임스 성경이라는 그 역본에 보통 사람들이 봤을 때 비상식적인 부분들, 즉 외부에 성경을 믿지 않고 성경을 읽어본 적이 없는 그런 사람, 보통 사람들이 보았을 때 킹제임스 성경을 보는 사람들 혹시 미친 사람들이 아닌가 하는 그런 수준의 이런 오역과 오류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것 중에 이제 하나만 여러분하고 같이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보면서 번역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이렇게 번역해야 되는가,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제목을 보내면서 비둘기, 나귀, 개미는 여자이고 그 다음에 등잔대, 언약궤, 까마귀는 남자냐. 지금 표준역은 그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이건 그냥 예를 들은 거고 그 외에 몇백 개인지 몇천 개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이렇게 비둘기, 나귀, 개미 뭐 이런 거 여자, 여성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등잔대, 언약궤, 까마귀 이런 건 지금 남성으로 이제 해놨는데, 이게 정말 밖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봤을 때 너무나 비상식적인 그런 일이에요. 자, 창세기 8장에 가서 보시면은 노아가 이제 홍수가 끝난 이후에 방주 밖으로 비둘기를 보내는 그런 내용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가서 보니까 표준역은 비둘기를 그 여자로 번역한 거예요. 표준역 가서 보니까 창세기 8장 11절에 이윽고 저녁 때 비둘기가 그에게 돌아왔더라. 그리고 보라, 그녀의 입안에는 뜯겨진 올리브 잎사귀 나무 하나가 있다. 영어 킹제임스 성경 가서 보면 비둘기가 또 dove로 돼 있고 그녀가 이제 her로 이제 돼 있단 말이에요. 제가 처음에 표준역 이제 번역자들이 이렇게 번역을 했다는 이야기를 처음에 듣고 제 귀를 의심을 했습니다. 제 귀를. 아, 설마 그럴 리가 있는가? 설마. 그렇죠? 어떻게 이런 번역이 가능할까? 근데 펴놓고 보니까 진짜 저렇게 이제 돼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뭐 그 사람들이 이제 자유죠. 여기까지 뭐 그분들이 그렇게 번역을 했다니까 뭐 그걸 읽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것이 맞는다고 이런 그 생각을 가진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표준역 이제 성경을 읽는 사람이 표준역을 읽지 않는 흠정역 읽거나 아니면 개역 성경을 읽는 이런 사람에게 가서 표준역 킹제임스 성경만이 알려주는 진리가 있는데 그 진리를 알려드릴까요? 그러면 이제 물어볼 거 아닙니까? 예, 그게 뭐죠? 그렇게 이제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성경으로 알 수가 없는 게 있는데 노아가 방주에서 내보낸 이 비둘기는 암컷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 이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예, 뭐 번역을 그녀로 하든 그 여자로 하든 그거는 뭐 그 사람들의 마음이고 그 사람들이 좋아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니까 괜찮은데, 표준역만이 이거를 그녀로 해서 그날 노아가 내보낸 그 비둘기가 여자였다, 암컷이었다, 이래서 표준역만이 그 진리를 가르쳐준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럼 여기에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쯤 되면 이거는 진리의 왜곡이고 더 나아가면 말 그대로 혹세무민이에요. 혹세무민은 제가 사전을 가서 찾아보니까 세상을 어지럽히고 백성을 속이는 일이다. 즉 그릇된 이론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선동하는 행위 전반을 혹세무민이라고 이야기한다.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번역을 하든 또 이렇게 번역한 걸 좋아하든 누가 이런 거 상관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걸려 넘어지는 것 역시 그 사람의 지적인 능력, 영적인 능력에 달려 있는 거예요. 이런 걸 보고 그렇지 저게 맞는다고 하면 그게 그 사람의 지적인 능력이고 그 사람의 영적인 그러한 그 분별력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이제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데 빠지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 그런 증세가 나타납니다. 영어로 이야기하면 confirmation bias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확증 편향은 뭐냐? 자신의 견해 또는 주장에 도움이 되는 정보만, 그게 사실이든지 사실이지 아니든지 상관없이 자신의 주장이나 견해에 도움이 되는 정보만 선택적으로 취하고 자신이 믿고 싶지 않은 정보는 의도적으로 외면하는 성향을, 그거를 확증 편향이라고 이야기한다. 다른 말로 자기중심적 왜곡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이게 확증 편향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혹세무민에 이제 걸려 넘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 확증 편향에 빠지거나 하는 것도 그 사람의 자유이기 때문에 지적인 능력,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서 그런데 빠지는 거 역시 그 사람의 운명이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다만 문제는 이 표준역이 이렇게 번역한 것만이 옳고 이거를 그것에 위반하는 그것으로 번역한 게 이게 정상적인 번역인데 그렇게 번역한 건 틀리다고 이야기하는 거, 이런 게 이렇게 한 군데면 얼마나 좋겠어요. 수백 군데가 넘고 제가 봤을 때 어쩌면 수천 군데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이걸 뭐 시간을 내서 들여다볼 수 없는데 조금 이따 왜 수천 군데가 될 수 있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민수기 19장 25절에는 붉은 암송아지로 정결례를 행하는 이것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표준역인 여기 나오는 암송아지를 그 여자로 이제 번역을 했어요. 그녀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거 한번 여러분이 그냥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녀들에게 일러 그 위에 결코 멍에를 매지 아니하였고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여러분 여기 자손들로 돼 있는 거예요. 자녀가 아니라. 점도 없고 흠도 없는 붉은 암송아지 한 마리를 그들이 너에게 데려오게 하라. 그러면 너희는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그녀를 주어, 암송아지를 이제 그녀를 주어 그녀를 진영 밖으로 데려가게 하고 한 명이 그의 얼굴 앞에서 그녀를 도살하게, 여러분 그녀를 도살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제사장 엘르아살은 그의 손가락으로 도살한 그녀의 피를 취하고 그녀의 피를 7번 뿌리고, 5절 가서 보면 다음에 한 명이 그 암송아지를 그의 목전에서 태울지니 그는 그녀의 가죽과 그녀의 고기와 그녀의 피를 그녀와 그녀의 똥과 함께 태울지니라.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됐어요. 여러분, 그녀를 도살해라. 암송아지를 그녀로 이제 번역하면 이거를 상식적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한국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민수기 22장에는 발람의 나귀가 성경에서 단 한 번 하나님이 허락하시니까 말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표준역이 여기 나오는 나귀가 여자라는 거예요. 제가 가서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가서 보면, 그런즉 나귀가 주의 천사를 보자 그녀가 자신을 벽에 밀어붙여 발람의 발을 벽에 맞대어 뭉갰더라. 맞대요? 이에 그가 그녀를 다시 쳤더라. 그런즉 그 나귀가 주의 천사를 보자 그녀가 발람 아래에서 엎드렸더라. 이에 발람의 분노가 타오르기 시작하였으니 그가 그 나귀를 한 지팡이로 쳤더라. 여러분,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그 나귀를 지팡이로 치는 거지. 한 지팡이가 뭐야? 한 지팡이가 한 지팡이로 쳤다 그러고 나귀를 가리켜서 그녀라 그러고, 그렇죠? 그녀를 쳤다 그러고, 지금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하고 이것만이 옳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하고 지금 이렇게 성경을 읽을 때 도대체 이 성경을 어떻게 읽겠어요? 아이들하고 같이 성경을 읽는데 그녀를 도살하라 그러고 그녀를 발로 쳤다 그래서 가서 보면 이게 다 나귀고 암송아지고 그렇잖아요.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지금 세 구절 지금 표준역에서 읽었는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교회에서 공통적으로 모든 성도들이 같이 성경을 낭독할 수가 있겠어요?
한국말로 성경을 번역한다는 것은 우리말 한글을 읽을 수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한 서비스 작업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이 한글로 읽어서 이해한 내용이 성경에 기록된 바로 그 내용이래야 되는 거예요. 이거 읽고 나서 이게 뭔가 이상하지, 이게 도대체 뭐지, 그녀를 도살하라 그러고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이미 번역이 잘못된 겁니다. 이게 다시 말하지만 비둘기, 나귀, 암송아지를 다 그 여자로 번역하고 그런 뒤에 이것만이 옳고 그것으로 번역하면 그건 다 틀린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혹세무민이에요. 이건 마치 두 눈이 다 먼 장님이 두 눈 뜬 사람을 데리고 가서 너 장애인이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두 눈 뜬 사람이 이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데, 두 눈이 다 먼 사람이 당신이 장애인지 내가 왜 장애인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거의 똑같은 거예요.